반갑습니다, 여러분. 음큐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우리 발성에 대해서 알아봤고, 오늘은 드디어 노래를 배워보도록 하죠. 와, 오늘 <laughs> 선생님이랑 같이 배울 노래는 님이 오시는지라는 한국 가곡이에요. 일단 쌤의 노래를 한번 듣고 오겠습니다.
물망초 꿈꾸는 강가를 돌아 달빛 먼 길 님이 오시는가. 갈숲에 이는 바람 그대 발자취일까. 흐르는 물소리 님의 노래인가. 내 맘이 외로워 한없이 떠돌고 새벽이 오려는지 바람만 차오네. 바람이.
들으면서 눈물이 앞을 가리네요. 시간 관계상 일 절만 불렀는데 아마 여러분들도 수행평가를 볼 때 일 절만 부를 거예요. 시간이 없거든요. 아무튼 곡은 어떤가요? 가사와 선율이 잘 어우러지면서 아름다운 곡이죠. 크게 어려운 부분도 없으니까 만만해 보이기도 하고, 과연 만만한 곡인지 난 어렵던데. 먼저 음정부터 가봅시다. 주의해야 할 곳 첫 번째는 달빛 먼 길입니다. 달빛 먼 길 같은 경우에 달빛에서 음정이 꽤 크게 점프하죠. 음정이 흔들리기 쉽습니다. 게다가 빛이라는 발음이 납작한 이 발음이기 때문에 빛을 잘 내기 힘들어요. 빛을 잘 못 내면 그 뒤에 먼 길의 음정이 흔들립니다. 빛이랑 먼 길 음정이 떨어지면 뭐다? 점수가 깎인다. 빛을 잘 내기 위해서는 뭘 조져야 되느냐? 달을 조져야 됩니다. 달을 낼 때 그 다음 단어 빛이라는 음정을 생각하면서 입안 공간을 충분히 줘야 납작하지 않은 빛 발음을 잘 할 수 있습니다. 달, 달이 아니라 달빛. 참 쉽죠? 먼 길은 정말 먼 길을 생각하면서 충분히 여유롭게 음을 내주면 됩니다.
달빛 먼 길
충분히 여유롭게. 자, 간주 다음에도 같은 부분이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흐에서 충분한 공간을 주고,
흐르는 물소리.
근데 흐도 르도 어려운 발음. 납작하고 정직하게 으 이렇게 내는 게 아니라 입안 공간을 으와 우 사이 정도로 공간을 주면서 냅니다. 그래서
흐르는 물소리.
이런 식으로 흐르는 물 감점이다. 자, 음정 두 번째 부분은 내 맘은 외로워 한없이 떠돌고, 여기 고조되는 부분인데요. 반주도 앞에서는 흐르는 아르페지오 반주에서 지금은 짱짱짱짱짱짱 하면서 분위기를 절정으로 쭉 누르고 가죠. 근데 내 맘은 외로워에서 맘은 외로는 미음이 지속되는데 같은 음을 지속해서 내다 보면은 음정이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뭐다? 감점이다. 여러분이 어떻게 하냐면 내 맘은 외로는 미음이고 원은 미보다 반음 낮은 레샵인데 음정이 점점 떨어지면서 미끄럼 타고 내려와 버린다. 이건 한국 학생의 엄청난 능력이다. 이 절대 쉬운 게 아니거든요.
내 맘으로
그러니까 나 따라하지도 못하겠어. 진짜 K-student. 무튼 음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호흡을 잘 받쳐줘야 됩니다. 호흡의 압력이 떨어지면서 음정도 떨어지는 거니까 압력을 잘 유지하도록 한다. 또 하나로는 점점 더 높은 음을 낸다고 생각하면은 음이 잘 안 떨어집니다. 미미미미라고 생각하지 말고 미파솔라 이런 식으로 내
내 맘은 외로워
이런 식으로 알겠죠? 자, 그래서 내 마음은 외로까지 잘 냈으면 워를 아기 다루듯이 조심스레
내 맘은 외로워.
참 쉽죠? 그 다음 하이라이트 부분이죠. 한없이 떠돌고 부분은 가사대로 한없이 이렇게 딱딱 끊어서 부르면
한없이
소리 내기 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요. 듣기도 조금 이상하고 그죠? 그래서 노래할 때
한없이
라고 발음하면서 여러분의 성량을 보여주고, 떠돌고에서의 고에서도 레도
한없이 떠돌고
레도로 음정이 바뀌죠. 이 부분은 느껴야 되는 부분이에요.
한없이 떠돌고
느껴야 됩니다. 이제 마무리 부분에서요. 마무리인 줄 알았는데 오려는지 위에 크레셴도, 데크레셴도가 있어요. 약간 노래 듣는 사람이랑 밀당하는 거, 밀땡. 소리를 밀고 땡기고 줬다 뺐다 하면서 진짜 마무리를 합니다.
새벽이 오려는지.
반주도 지금 보면은 짱짱짱짱짱짱 하다가 차분하게 마무리하는 느낌으로 바뀌죠. 이 절 마무리에서는 바람이 이네, 바람이 이네 이렇게 두 번 나오는데요. 처음
바람이 이네.
에서도 충분히 우리 마무리되는 느낌을 받았지만 두 번째 바람이 이내에서
바람이 이네.
에서 다른 음으로 마무리한 것은 조금 더 신비로움, 또 여운을 주기 위한 작곡가의 의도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일 절만 부르더라도 바람만
바람만 차오네. 바람이 이네.
로 곡을 마무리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선생님도 방금 그랬죠? 자, 마지막으로 박자와 가사를 볼 건데요. 박자는 크게 어려운 부분이 없으니 가사 위주로 조미료를 좀 쳐보겠습니다. 자, 가사부터 쭉 읽어봅시다.
물망초 꿈꾸는 강가를 돌아 달빛 먼 길 님이 오시는가. 간주 갈숲에 이는 바람 그대 발자취일까. 흐르는 물소리 님의 노래인가. 내 맘은 외로워 한없이 떠돌고 새벽이 오려는지 바람만 차오네.
근데 이렇게 딱 맞게 부르면 조금 뚝뚝 끊기는 느낌? 그리고 가사의 의미가 잘 전달되지 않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보세요.
물망초 꿈꾸는 강가를 돌아.
이렇게 한다고 해서 틀린 건 아니에요. 틀린 건 아니지만 한숨에 가는 게 가사의 느낌도 살리면서 더 부드러운 느낌 주겠죠.
물망초 꿈꾸는 강가를 돌아.
이런 식으로, 그죠? 이게 약간의 엠에스지 조미료다. 좋은 말로는 음악성. 음. 조미료를 치면 선생님이 어? 니는 음악성 인정 하면서 점수를 잘 주려고 하십니다.
근데 선생님, 저는 숨을 꼭 쉬어야겠어요. 안 하면 진짜 힘들어요.
하는 학생들은 중간에 쉬더라도 완전히 긴장을 훅 놓으면서 쉬는 게 아니라 나 노래 계속 이어서 갈 건데 숨만 잠깐 쉬고 바로 이어서 갈게.
물망초 꿈꾸는 강가를 돌아.
중간에 티 안 나게 최대한 그 프레이즈를 이어서 갈 수 있도록. 그 다음에 도라 할 때는 진짜 멀리 돌아오는 느낌으로 음을 충분히 내주기. 자, 달빛 먼 길 님이 오시는가는 어떨까요? 역시 한 호흡으로 가는 게 좋을까요? 님이 다음에는 쉼표가 있어요. 이거는 작곡가가 의도한 것이다. 티 내줘야 된다. 이런 경우 쉼표 다음에 오는 가사나 음을 강조하기 위해서 쉼표를 쓰거든요. 그래서
달빛 먼 길 님이
까지는 한숨으로 가고 쉰 다음
오시는가.
를 강조해서 부르면 되겠습니다. 간주 이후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달숲에 이는 바람 그대 발자취일까.
흐르는 물소리 님의 노래인가.
에서 노래를 좀 강조하면서 불러주기. 내 맘은 외로워. 여기서는 여러분의 외로워하는 마음, 그리워하는 마음,
왜 택배 안 와?
이런 느낌으로 터뜨려주면 돼요.
내 맘은 외로워 한없이 떠돌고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근데 이제 좀 마음이 진정된 것 같지만 아, 생각해보니까 좀 더 그렇네, 이런 느낌으로 이제
새벽이 오려는지
새벽이는 조금 나 진정됐어, 아, 생각해보니까 빡치네,
오려는지
이제 감정의 마무리.
바람만 차오네 바람이네.
이런 식으로 이제 감정을 마무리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노래를 불러주면 수행평가 만점 그대로 받을 수 있다. 참 쉽죠? 오늘 이렇게 님이 오시는지를 선생님이랑 같이 배워봤는데요. 참 아름다운 가사와 선율의 곡이죠. 사실 이 곡은 쓰레기통에서 발견된 누군가 버린 그런 곡이었대요. 근데 그걸 우연히 본 김규환 작곡가는 그 가사가 너무 아름다웠대요. 그래서 그 가사에 새로 곡을 붙인 거죠. 그게 지금의 님이 오시는지라는 곡이에요. 교과서에 실릴 만큼 굉장히 유명한 곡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도 혹시라도 벌써 인생이 안 풀리고 꼬이고 시궁창이고 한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하는 우리 학생들도 언젠가 여러분의 진가를 알아봐주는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알겠죠? 그때까지 항상 열심히 살아야 돼요. 근데 알아봐주는 사람이 없다? 아, 그러면은 쌤한테 연락하세요. 쌤이 알아봐주겠습니다. 진짜로. 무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